실시간 방송 지금 중이고. 사람 누구 들어왔냐? 몰라. 이건 뭐야? 어, 그래. 아이고, 5분. 그치, 방송하려도 이 대표 방송 up 버튼 눌러야지. 건물이 노후 훼손, 일부 멸실. 방송하는 게 좋지. 근데 과연 제목대로 읽어볼게. 유튜브 방송, 아프리카 방송 한 달 수익 100만원 이상 가능할까? 지금 유튜브 구조가 바뀌었죠. 뭐 1000시간이야, 뭐 10,000시간이야, 뭐 한 1년에 10,000시간인가, 뭐 그 이상에서 무슨 뭐 여러 가지 사항이, 제한 사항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100% 수익을 내는 사람은 전체 유튜브 계정이 있는 사람의 구조를 하면 뭐 1%도 안 될걸요? 몇 프로, 0점으로 떨어질걸요? 쉽게 말하면 아프리카 방송만 따져도 아프리카 방송에도 100만원 수익 내는 사람이 몇 명일 것 같아요? 100명은 넘겠죠. 예. 대한민국에서 유튜브든 아프리카든 단 한 번이라도 방송을 한 사람이 10만 명 아닐까? <laughs> 그쵸. 뭐 어린아이들 다 포함해서 10만 명. 그 10만 명 중에 한 달에 100만 원 이상 이게 수익을 내는 사람이 유튜브 아프리카 다 합쳐서 1000명? 10만 명 중에 1000명이면 얼마입니까? 1000명, 10,000명, 10만 명, 100만, 잠깐만. 1000명? 그치, 1000명은 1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겠네. 유튜브, 아프리카 뭐 이런 방송 다 합쳐서. 1000명도 엄청 많은 거지. 1000명. 1000명, 10,000명이 10배네? 10,000명, 10,000명, 10만 명. 100분의 1이네. 그래도 많은 거네. 아닌가? 헷갈리네. 그러니까 내가 쉽게 말할게. 이렇게 퍼센트로 계산하면 안 돼. 쉽게 말하면 10만 명 중에 9만 9천 명 방송하는 사람은 돈 거의 1도 없어. 거의 이런 느낌이지. 10,000원 뭐 이런 거까지 나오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10만 명 중에 9만 9천 명은 돈을 한 푼 땡전도 못 버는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9만 9천 명이 탈락. 우리 철구가 말했다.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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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컨텐츠 탈락, 탈락, 탈락. 그거지.
근데 이 퍼센트로 말하면 9만 9천 명은 그냥 진짜 제로에 가까워지는 거고 거의 1,000명 정도, 10만 명 중에 9만 9천 명 탈락이라고 보면 돼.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확실하지. 확신이 드는 거지. 10만 명이 도전해서 9만 9천 명이 떨어지고 만 명은 100만 원 정도. 아니 1,000명. 어, 1,000명 정도는 되겠다. 왜냐면 아프리카에서만 하더라도 이게 100만 원 이상 수익 나는 사람이 한, 한 200명, 300명 되지 않을까? 200명? 뭐, 200, 거의 고정해서 한 200명 정도라고 해도 1000명? 진짜 많이 잡으면 100, 1000명, 1000명. 많이 잡은 게 1000명이지. 어쨌든. 유튜브 아프리카 해서. 유튜브에도 꽤 많지. 유튜브에서 국내에서도 100만 원 이상 수익 나는 경우가. 그래서 합쳐서 1000명 정도. 1000명 정도. 1000명 정도라 보고 있는데 아무튼 이게 계란의 바위치기지. 성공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는 너무 늦었지 지금. 어, 유튜브 아프리카, 트위치, 카카오 방송. 11시 반에는 밥 먹어야지. 아이고, 과연 부자, 그치. 100만원 이상, 1000명도 엄청나게 많은 거지. 1000명. 내가 볼 때는 딱 500명 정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최대치로 보면 1000명이라고 계산하고 99,000명 탈락. 탈락! 이거지. 거의. 그래서 진짜 이거는 진짜 자기 기록용, 저장용, 자신의 기록물 저장용, 나중에 리플레이해서 아이디어 같은 경우 말해가지고 본인 나중에 다시 보고 이것을 다시 활용하고 아니면 본인의 어떤 기록 저장용으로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일단 너무 수익을 내려고 처음부터 목표를 잡고 하는 건 사실상 어렵죠. 예, 내가 가난한 BJ, 가난한 유튜버, 가난한 크리에이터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아무튼 예.